꽁스모터스는 프리미엄 모던 생고기 전문점 인생화로, 걸어두기만 하면 바베큐가 완성되는 돈다 오토 바베큐와 함께합니다.
안녕하세요, 깜순이입니다. 아, 지금 카메라에서는 깜순이가 하나도 보이지 않을 거예요. 왜냐? 여기 어마무시한 차량이 와 있습니다. 깜순이가 맨날 엄청난 어마무시한 차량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진짜 이건 찐입니다. 찐 어마무시한 차량입니다. 허머 H two 차량입니다. 와, 이 차 꽁스에 처음 올 때부터가 포스가 장난이 아닙니다. 그런데 머플러 한번 보십시오. 머플러, 와, 이거 진짜 만화에서나 아니면은 영화에서나 볼 법한 그런 머플러입니다. 꽁스가 해냈습니다. 요 머플러 팁은요, 차주분이 직접 공수해서 꽁스에 가져오셨고요. 가변 배기 세팅을 해드렸습니다. 배기 소리 진짜 엄청납니다. 소리 한번 들어보기 전에, 아, 와, 진짜 머플러 대박이지 않습니까? 이거는 진짜 미국 행님들이 와도 이 정도 못합니다. 정말로 정말로 심혈을 기울인 그런 배기 작업입니다. 지금 요 깜순이 손 안에 리모컨을 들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보이지 않죠? 깜순이가 미리 리모컨을 딱 잡아놨습니다. 소리 중요합니다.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시동 켜줘! 와, 소리! 우와! 와, 소리 기가 막힙니다. 먼저 이거는 지금 가변이 열린 상태에서 시동을 킨 거고요. 지금 제가 가변 닫아놨습니다. 가변을 닫아놓으니까 조용합니다. 엄청나게 조용해버려요. 허머 같지가 않죠 지금은. 아, 조용해요, 조용해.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가변 닫힌 겁니다. 밟아줘! 스톱! 저 엄청 조용하죠. 너무 조용하죠. 허머 같지 않죠? 가변 배기 세팅으로 이제 심야 시간대나 새벽, 뭐 사람 많을 때, 그리고 이제 시동 켜야 될 때, 조용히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를 위해서 가변을 세팅한 거고요. 하지만 조금만 외곽으로 나가고 사람 없는 데로 갔다 그러면은 바로 이렇게 가변을, 아, 이 가변을 딱 틀었습니다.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밟아줘!
스톱! 와, 소리 들으셨습니까? 엄청납니다. 와, 진짜 이런 허머 보신 적 있습니까? 와, 오늘도 꽁스는 작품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나가서 주행 영상 찍어보겠습니다.
걸어놓고 돌려버리면 기름 쫙 빠진 겉바속촉 훈연 바베큐가 완성됩니다. 고깃집, 캠핑장, 펜션, 글램핑장, 전원생활에 완전 뜨고 있는 핫 아이템 케이씨 인증까지 받은 돈다오토 바베큐. 꽁스도 먹어봤는데요. 진짜 너무너무 맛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하세요. 내일 또 먹어야지.
김포 최고의 맛집 인생화로 깜순이도 가서 먹어봤는데요. 반찬이면 반찬, 고기면 고기, 진심 너무 맛있었습니다. 꽁스 구독자라고 하면 마라 순두부라면, 우삼겹 된장찌개, 콘치즈 계란찜, 들기름 씨앗 젓갈 알밥 중 하나를 서비스로 드립니다. 인생화로 찐 맛집입니다.